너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같아지려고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법을 만들려고 하고 하나님과 대적하는 모든 건물들로 만들려고 할 때 내가 너희들을 다 흩어놨지만 이제 너희들이 성령을 간구하고 성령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너희에게 부어지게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이런 모든 언어를 하나로 만들어 줄 것이다. 그럼 이게 영적으로 어떤 현상이냐면 성령이 받아질 때 무슨 현상이 일어났어요? 다시 우리가 이제 수천 년을 다시 돌아와서 마가 다락방으로 갑니다. 마가 다락방에서 뭐가 들리냐면 그 주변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말씀이 들려요. 성령을 받게 되어지면 여러분들이 매일매일 성령의 말씀을 사모하고 성령 충만함을 간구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말씀이 들리기 시작합니다. 예전에는 예배 드려, 예배 드릴 때마다 말씀이 안 들려왔어요. 내가 예배 드리는데 그냥 빨리 한 시간 지나가고 돌아갔으면 좋겠는데 이제는 말씀이 들리기 시작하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싶고 어노인팅 성령의 역사가 일어날 때 아, 하나님이 이 시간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, 그것이 믿어지기 시작하면서 말씀이 들려오기 시작하고 말씀이 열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. 여러분, 성령의 은혜를 받으면 예배가 달라져요. 그냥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예배 시간에 그 말씀을 통하여 내 가슴을 치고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결단이 일어나는 거죠. 오늘 여러분들에게 주님이 도전합니다. 매일매일 여러분 기도 제목 중에 성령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. 이 기도가 빠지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그냥 성령 충만함 가운데 뭘 주시냐면 우리에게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할 것이고 우리에게 능력도 주시고 리더십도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병든 자도 손을 얹은 즉 낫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무슨 뱀이 여러분들에게 올지라도 뱀이 여러분들을 여러분 괴롭히지 못하고 다 떠나가게 되어질 줄 믿습니다. 그것이 바로 성령의 역사라고 하는 거예요. 또 하나가 뭐냐면 여러분 죄를 지어서 수많은 사람들의 언어가 나눠졌는데 여기서 서로가 화답해서 관계가 하나가 되어지는 겁니다. 지금 여러분 배우자의 관계가 어렵거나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어렵거나 나는 왜 인간관계에 자꾸 실패할까? 나는 왜 관계 속에서 나 하나님, 하나님의 자녀로 관계의 대가가 되고 싶습니다. 하나님, 내가 모든 관계 속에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언어 속에서 부딪히는 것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요. 그러면 너 가장 먼저 구해야 될 것이 바로 성령 충만이다. 오늘 주님이 그 말씀을 하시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. 성령 간구하면 관계도 고쳐주실 것이고 가정도 고쳐주실 것이고 교회도 바뀌어주게 하실 것이고 이 황무한 이 땅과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성령 구하면 바꾸어 주실 줄 믿습니다. 그 믿음으로 순종해 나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